아직 이런 느낌이야.
네.
자, 이건 네가 왼팔을 내리고 안 내리고 문제랑 좀 다른 얘기를 하는 거야. 자, 봐. 몸이 똑바로 도는 느낌이야. 왼쪽이 빠지면은 숙이면서 똑바로. 자, 숙이면서 똑바로. 네가 이제 그 거울 모드로 해놓고서는 봐봐. 정면 사진을 보면서 자, 했을 때 이, 이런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. 이렇게. 여기까지는 안 오는데 여기가 한번 이렇게 끌고 내려와 봐. 이렇게. 그럼 채가 요, 요, 보이지?
네.
채가 딱 타겟 라인이고 내 어깨가 내 어깨가 이게 아니야. 너는 아마 아직은 이런 느낌이야.
네.
저쪽을 보고 있고 채가 정확하게 이쪽을 보고 있으려면 어깨가 똑바로 와야 돼. 그 다음에 뭐 해? 빵! 앞으로 나가는 하잖아? 그러면 이렇게 빠져.
네.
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이렇게.